저 일하는 거 안 보여요? 요런 거 가까이 가면 집나? 씨, 떨어뜨렸지만 상관없어. 이게 뭐야? 라이트야? 지금 작업 중이니까 깜빡깜빡 해놔야지. 이거 왜 안 돼? 저 사람은 어떻게 주운 거야? 난 줍기 안 되는데? 아니, 날라가기만 해, 쓰레기통. 삐. 이거를 35 로벅스 주고 샀다고? 주웠다. 근데 안에 쓰레기 없어. 일단 넣어. 아, 차야! 왜 혼자 움직여? 아니, 이딴 게 35 로벅? 돈 날린 것 같지, 아무래도? 저 트럭은 왜 저래? 자꾸 나한테 와서 꼴 좋다. 로벅만 날린 이상한 게임. 아, 몰라, 나가. 차량 선택. 왜 쓰레기 트럭도 아니고 그냥 일반 이걸 타고 가는 거냐? 놀이. 이번에 좀 제대로 된 쓰레기 하도록 하겠어요. 쓰레기 덤프. 이게 내 쓰레기 덤프라고? 그러네. 진짜 이런 트럭도 쓰레기 차네. <laughs> 이런 거. G. 아, 들어. 픽업. 날라가. 아니, 쓰레기통 다 날라가니. 아, 빈 거니까 필요가 없구나. 아, 코카콜라 자꾸 길막할래? 기분 나쁘게 저거. 뭐 쓰레기가 있는 게 없어요. 이 동네는 다 깨끗하네. 아니, 뭐 쓰레기가 없는데 다? 저기 쓰레기 봉투도 있고 막 그런데? 저긴 확실히 그 시기겠다. 쓰레기 꽉 차 보여. 자, 쓰레기 봉투 픽업 해서 여기다 내려놔. 된 거야? 실린 거야? 왜 픽업 안 돼 갑자기 또? 아니, 얘도 안 돼. 아, 짜증나. 뭐야 이거? 심즈 아니야? 심즈. 25로벅이래. 몰라, 주고 사워 해봐. 심즈 제대로 된 거면 진짜 꽤 할만할 듯? 오, 심즈다, 심즈. 가보자. 응애 애기예요. 뭐야? 왜 이게 엄마야? <laughs> 나 애기야? 애기 밖에 못 나가. 됐다. 나가진다. 뭐야? 왜? 엄마한테 걸려? 아, 엄마한테 걸려서 얘 자꾸 돌아가지는 거구나. 아, 이렇게 몰래 다녀라. 아, 바닥을 밟으면은 엄마한테 걸리는 것 같아. 바닥만 안 밟고 가면 되잖아. 근데 심지가 <laughs> 엄마한테 안 걸리면서 이렇게 하는 게임이 <laughs> 아닌데? 몰라. 엄마 몰래 집 탈출하기. 야, 이게 걸려? 아, 진짜 바닥만 밟았다고 어떻게 엄마가 알아. 아, 여기로 나가? 됐다. 나왔어, 집에. 응애, 집을 탈출할 거예요, 응애. 뭐야. 지하구나. 응애, 응애, 응애.
이 뭔?
집 나가는데. 못 나가. 응애, 응애. 계단도 막 올라가, 애기가. 삐. 응애. 방.
아이씨 뭐야, 또 돈 날렸어. 딱 심즈 따라 만들어가지고 진짜 심즈인 줄 알았잖아. 일본 RP래. 일본 RP 또 어떻게 하나 볼까? 오, 일본. 이거 뭐 편의점 아니야? 아닌가? 은행이야? 오, 야, 오사카 도톤보리 아니야? 여기 오사카네. 와, 대박. <gasps> 돈이 안 아깝다 이제. 아, 이제야 좀 게임다운 게임하네. 야, 수영해. 삐. 오프 오프. 올라올 수 있어요 다시. 오, 카페. 일본식 카페인가봐요. 이라사이마세. 도조 고조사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고조사 와카리마세. 무엇을 찾으십니까? 스타벅스 이거 숏 사이즈 있는 거 알아? 일본은 이거 더 작은 사이즈 있다. 고조사. 이렇게 일본식 카페가 있다. 일본 카페 진짜 녹차 개맛있어. 말차 라떼 뭐 그런 거. 오, 진짜 일본 카페에 앉아있는 느낌 오사카에. 오, 대박. 차도 있어. 못 훔쳐 타네. 뭐야, 이 사람 차야? 저도 태워주세요 언니. 오빠? 태워줘 나도. 삐. 그 조그만한 차도 있네. <laughs> 그래, 나는 요런 차나 타야지. 탔다. 오, 오사카 드라이브 가자. 이렇게 좋은 차 타고. 대박. 오, 지하 주차장. 예. 아, 일본이라 이렇게 역방향으로 가고. 오, 무슨 건물 빌딩 숲이야. 와, 일본 RP도 완전 잘해놓고 하네 얘네들도. 우리 한국 RP 굉장히 분발해야 된다. 야, 고속도로도 이렇게 도심 고속도로가 구현이 됐어 일본은. 아니, 한국 애들 뭐하니? 어? 이거 봐봐. 와, 대박 미쳤다. 와, 고속도로 드라이브. 헐, 대박 미쳤다. 우리 한국 RP도 많이 더 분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친 대박. 뭐야, 해저터널도 있어. 해저터널 들어가.
와우.
뭔데? 와, 차 그 와중에 개빨라요. 무슨 페라리? 같이 생겼는데? 와, 해저터널 통과해줍니다. 대박. 오빠 달려! 오, 어디로 온 거야? 오, 와, 뭐야? 완전 일본. 헐, 완전 동네도 왜 이렇게 커? 맵이? 맵 왜 이렇게 큼? 와, 저기 비싼 차들 막 주차돼 있어. <gasps> 야, 이거 로벅스 사서 하길 잘했다. 안 아까워. 24시 주차장. 일본은 주차장 없으면 차 절대 못 갖는다 하죠. 뭐야, 지하철 있다. 나 지하철 타볼래. 고마워요. 태워줘서 고마워요 자기. JR.
<laughs> JB라 쓰는 거야? 뭐야 이거? <laughs> 삐 카논 스테이션 가볼까? 오, 들어갈 수 있어. 아, 시티홀역 가보자. 아, 쏘까. 이 지하철이 구현된 건 아니고 이렇게 순간이동을 할 수가 있다. 에, 혼돈이 스고이!
이 뭔?
시티홀에 왔어요. 오, 여기 무슨 전망대도 있는데 저기 올라갈 수 있냐? 오, 지하철을 이렇게 구현했다. 여기 아까 우리가 온 건 온 데다, 그지? 빌딩 숲 하면서. 여기 다시 돌아왔네. 저 해저터널 건너서는 또 무슨 마을인 거야, 진짜. 동네가 되게 크다. 진짜 미쳤다. 오, 공중전화. 와, 얼마 만에 보니? <laughs> 쓰지는 못하고. 아까 카논 파크야. 카논. 다시 돌아왔다. 언니, 나 다시 돌아와서 다시 좀 드라이빙 해줄래? 여기 동네도 좀 더 구경하다 가자. 전망대 저기 다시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여기를 왔다 해서 어디 간 게 아니고 다시 돌아온 거 같은 느낌 쓴데. 저기 언니 운전 안 해줄 거야? 그럼 걸어서 구경해야지 뭐. 까라면 까야지 어쩌겠어. 그게 내 인생 아니겠어? 공유 자전거라도 좀 타고 싶은데 <laughs> 걸어서 가려니까 또 까마득하네. 일본 여행 걸어서 다녔는데 야, 진짜 일본 온 것 같습니다. Japanese. 무슨 신사가 있는 것 같아요. 오사카 도톤보리에서 여기 뭔지도 모를 신사에 왔어요. 오, 진짜 신사같이 생겼어. 야, 일본 여행 할 필요 없네. 이걸로 하면 되네. 뭐야, 이 새를 믿는 신인 거야? 이 저 새가?